想의 두 번째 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想의 두 번째 용법 보고 나서 또 얘기 나눌게요. 아까 제가 想을 떠올리면 어떤 제스처를 떠올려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想. 想은 생각할 상자예요. 그쵸? 한자가 생각할 상자인데 어떤 제스처를 떠올리냐면 지금 따라해보세요. 생각은 생각인데 시선 처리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런 느낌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정말 눈앞에 잡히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는 사고한다, 생각한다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을 떠올리셔야 돼요. 아까 우리 하고 싶다도 그랬죠. 자, 생각하다 이런 느낌인데 그림을 떠올리실 때는 이렇게 떠올리셔야 돼요. 자, 첫 번째 거부터 이 꼬마애가 얘 시선 처리를 이렇게 했죠? 시선 처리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꼬마야, 宝贝, 꼬마야, baby, 宝贝,你在想什么?你在想什么? 이 꼬마는 이렇게 하고 있어. 你在想什么? 생각할 상. 그러면 꼬마야, 你在想什么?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냥 생각할 상. 요 문장에는요. 이 문장에는 마땅히 다른 동사가 없어요. 이 문장에는 다른 동사가 없어요. 이 문장에서 동사는 누구예요? 이 문장에서 동사는 누구예요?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조용히 빠져, 조동사로. 이렇게 남들이 틀리는 걸 초급자님이 맞추다니 <laughs> 이런 날이 2년 만에 왔어. 자, 你在想什么? 이 문장에서 동사는 想이에요. 다른 동사가 없는 문장에서의 想은 그냥 생각하다, 생각할 상의 뜻이에요. 그래서 꼬마야, 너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의 뜻이고요. 하고 있니 역할을 누가 해요? 在가 해요. 이때 在는 부사예요. 동사 앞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니? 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뭘 생각해? 그럼 이 꼬마가 생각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나는 뭐 하고 싶어, 싶어 이런 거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혹은 남친, 我想男朋友 뭐 이런 거 뭘 생각하는데 지금 당장 잡히지 않는 걸 생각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想이 들어가는 글자들은 대부분 다 곧바로 잡히지 않아요. 첫 번째 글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理想,理想. 우리는 이상형, 이게 나의 이상적인 회사야. 이게 바로 나의 이상형이야. 이게 나의 이상적인 방송의 모습이야 생각할 때 우리 이게 바로 안 잡혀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想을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这是我的理想, 이상적이다. 이상. 어떤 게 이상이냐면 이런 거예요.
자, 10년 전에 나는 이런 理想이 있었어요. 바로 잡히지 않아. 그래서 나는 군인이 될까? 축구선수가 될까? 화가가 될까? 선생님이 될까? 바이올리니스트, 음악가가 될까? 예술가가 될까? 이렇게 생각해. 막, 이렇게. 근데 이게 이상이에요. 잡히지 않아. 理想. 곧바로 잡히진 않아요. 그쵸? 이건 나의 이상이야. 근데 10년 후에 우리는 어때요? 10年后，现在的我们，现在的我们，我们晚上回家吃什么? <laughs> 이게 10년 전에는, 아, 10년 전에는, 아, 난 뭐 되지? 뭐 되지? 잡히지 않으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晚上回家吃什么?晚上回家吃饭? 집에 가서 밥 먹을까? 아니면 晚上不回家吃, 밖에서 먹고 갈까? <laughs> 이게 현실이에요. 这就是现实. 지금 여러분의 가장 큰 고민. 뭐 먹지 내일 아침에? <laughs> 아직 저녁밥도 안 먹었지만 내일 뭐 먹지? 이거 우리의 가장 큰 공감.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상의 반대말은 현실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expectation 같은 느낌이에요. 이상은 약간 바로 잡히진 않지만 뭔가 기대를 갖고 있는 거. 그래서 이상과 현실이 서로 반대말이고요. 이상은 이렇지만 멋진 키스신 완성할 것 같지만 요게 현실이죠. 요게 <laughs> 이상과 현실. 这是理想，这是现实로 쓰면 되고요. 자, 요것도 요리 블로거 거를 보면 요게 이상적인 요런 모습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도시락을 싸면 내가 싼 도시락은 혼돈의 세포분열이었죠. 근데 이런 거 너무 공감돼. <laughs> 그리고 되게 예쁜 리라쿠마, 라라쿠마인가 리라쿠마인가 쿠마상이 야 이거 포대기 이거 덮고 예쁘게 자고 있는 거를 보고 나도 김치볶음밥에 이렇게 포대기를 덮어줬어. 지옥에서 온 망령이 곰돌이가 <laughs> 탄생했죠. 분명히 그림에는 되게 예쁜 그림이 나왔는데 내가 만들면 <laughs> 이거 지옥에서 온 망령 곰돌이. 레몬님 이런 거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애기 울어요. <laughs> 요게 이상과 현실 차이예요. 理想, 理想 바로 잡히지 않아요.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기억해보세요. 첫 번째 想,理想 곧바로 잡히지 않아요. 두 번째 想,梦想.梦想은 자주 나왔죠. 梦想은 뭐예요? <laughs> 저주받은 어둠 속의 시체고. <laughs> 梦想是什么? 곧바로 잡을 수 없어요. 그래서 想을 생각할 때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梦想是什么?梦想은 꿈이에요. 꿈. 장래 희망 같은 거. 梦想, 꿈, dream. 그래서 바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쓰이죠. 有梦想才有未来.未来는 미래라는 뜻이고요. 梦想이 有 있어야 才有未来.才有未来.
才有未来. 그 꿈이 있어야 미래가 있다. 꿈이 있어야 미래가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梦想成真. 우리 예전에 성구현 선생님이랑 축원에 인사했었죠. 梦想成真.梦想. 네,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탕웨이 씨의 你的梦想是什么라는 SK2 광고가 있어요. 그거. 둘 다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부터 想想想 생각해 보시면 되죠. 지금부터. 아직 어리신 것 같은데. 梦想成真.梦想成真. 그쵸? 꿈이야 이루어져라. 꿈은 이루어진다 라는 뜻입니다. 梦想 꿈이 成 이룰 성 真 진짜 꿈이 현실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세 번째 想은 想象이에요. 理想,梦想,想象.想象은 한자 그대로 상상하다인데요. 두 번째 있는 상자가 무슨 상자인지 아는 사람. 두 번째 있는 상자가 무슨 상자 아는 사람. 첫 번째 想은 생각하다. 두 번째 想은 상상하다. 상상하다에서 두 번째 상은 코끼리 상이에요. 옛날에 코끼리는 상상 속의 동물이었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중국도 되게 따뜻한 지역이 있어서 만약에 코끼리가 있다 하더라도 대부분 대륙의 사람들은 말로만 들었을 테니까 코끼리를 생각한 자체가 뭔가 와 걔는 코가 되게 길다던데 어떻게 생겼을까? 인도에 뭐 그런 게 있다던데 어떻게 생겼을까? 그게 코끼리가 상상만 했기 때문에 이런 글자, 이런 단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想象, 코끼리 무게재는 얘기, 그 손문 아들이었나? 조조 아들이었나? 손문의 아들이었지. 맞아, 들어본 것 같아. 다시 보게 되면 얘기해드릴게요. 想象은 상상하다. 상상할 때 상상 이렇게 하지 않지. 상상할 때는 아 어떨까? 이렇게 하잖아. 그래서 想, 세 번째 想은 想象이고요. 요런 느낌이에요. 어떨까? 그 사람은 어떨까? 그래서 되게 많이 쓰이는 문구가 요렇게 쓰일 수 있어요. 你, 당신은 比你想象的更强大. 아, 이거 그림만 봐가지고는 아이폰인지 샤오미인지 모르겠다. <laughs> 이거 핸드폰만 봐가지고는 하도 똑같이 뺏겨가지고 핸드폰만 봐가지고는 아이폰인지 샤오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는 카피만 번역할게요. 카피만. 당신은, 你, 너는 比你想象的, 比 뭐뭐에 비교하다, 想象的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更 더 强大,强大는 강하고 大 크다. 그러면 해석을 예쁘게 해보세요. 아이폰이라고 생각하고, 아이폰이라고 생각하고, 아이폰 카피라이터라고 생각하고, 你比你想象的更强大. 자기 스스로에게 주문을 걸며 你,我比我想象的更强大. 아침마다 주문을 걸어. 我比我想象的更强大.我比我想象的更强大.我比我想象的. 샤오미 같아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번역하는 게 중요해요. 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대단한 당신.
你比你想象的更强大. 너는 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강하다. 당신은 당신의 상상보다 더 대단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넌 너가 생각한 것보다 더 멋있어. 라는 뜻이에요. 일요일 밤에 이렇게 공부하신 여러분, 你们比你们想象的更强大. 자, 마지막 想은 첫 번째 理想,梦想,想象,幻想, 幻想, 幻想은 판타지예요. 환, 환, 환타지. <laughs> 환. 억지스럽지만 이렇게 하면 안 까먹어요. 자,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理想은 그냥 이상이고 梦想은 dream이라서 이상보다 梦想이 더 소중하고 원대예요. 그래서 이상은 HSK 4급 단어고요. 梦想은 5급 단어예요. 더 멋있는 단어인 거지. 얘도 환, 환, 환타지. 그래서 幻想,幻想, 幻想. 이거는 판타지야. 검색하면 이런 것들이 나와요. 幻想. 아, 정말 환상. 이건 정말 환상이다. 这是幻想,不是真的. 이거는 뭔가 리얼리티가 아니야. 幻想이야. 幻想. 환, 환, 판타지. 환, 환, 판타지. 화이팅! <laughs> 판타지. 환, 환, 판타지. 幻想. 다시 理想,梦想,想象,幻想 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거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이런 느낌? 처음에 생각하다, 하고 싶다부터 시작해서 뭔가 퍼즐 맞추듯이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책으로 엮으려니까 어디까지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파이널 판타지의 제목은 最终幻想입니다. 이게 일본 거죠? 파이널 판타지의 6편이네요. 파이널 판타지의 중국 제목은요, 最终幻想이에요. 최종 환상. <laughs> 파이널 판타지라고 하면 중국 사람들은 몰라. 최종 환상이라고 해야지 알아. 최종 환상. 자, 最终幻想. 이게 파이널 판타지고요. 想은 생각하다의 뜻이 있댔어요. 근데 생각을 못했을 경우에, 이렇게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생각도 못했을 경우에 진짜 많이 쓰는 관용 표현입니다. 没想到. 没想到. 예를 들면 오늘 되게 오랜만에 초보등보님이 왔어요. 초보등보님이 되게 오랜만에 왔을 때 내가 초보등보님이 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라고 할 때 我没想到,我没想到. 我真的没想到. 여기 我真没想到. 진짜 저 상상도 못했는데. 심장님도 오랜만이거든요. 真没想到. 상상도 못했는데 와주셨네요. 라고 했을 때 我真没想到. 오늘 80명이나 보고 있네요. 我真没想到. 상상도 못했어요. 没想到.真没想到.没想到你是这样的人。没想到. 생각 못했어. 어떤 걸? 你是 당신은 这样 이러한 的한 人 사람이라는 걸. 我没想到你是这样的人。我没想到你是这样的人。我没想到你是这样的人，什么意思？大家请帮我翻译一下好不好？ 네가 이런 사람일 줄 상상도 못했다. 생각도 못했다. 想，想 쓰시면 돼요. 想我你是这样的人일 줄我没想到，我真没想到。 뭔가 예상했던 이 의외의 일이 일어났을 때 我真没想到，我真没想到我在파고다工作. 진짜로 방송을 처음 했던 그때만 하더라도 我真没想到我在파고다工作. 내가 뭐라 그랬게? 我真没想到我在파고다工作。可是这个变梦想成真이 됐죠? 난 파고디언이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 我真没想到，我真没想到. 자, 그리고 想은 생각하다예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생각났어 할 때 想起来了，想起来了 이 표현도 중국인들이 많이 써요. 보통 우리가 아, 그 뭐지? 아, 그 뭐지? 아, 그 이름 뭐지? 걔 이름 뭐지? 할 때 아, 걔 이름 뭐지? 아, 걔 이름 뭐지? 하지 않아. 아, 걔 이름 뭐지? 아, 걔 이름 뭐지? 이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생각이 나면 想起来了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은 계속 이렇게 자신 있는 왼쪽 모습으로 想起来了，想起来了. 아, 그 뭐지? 머리 전구 켜지는 거. <laughs> 그쵸? 想起来了. 머리 전구 켜지는 거. 想起来了吗?想起来了吗?起来는 일어나는 거잖아요. 생각이 탁 하고 일어난 거야. 起来 일어난 거 했죠. 想起来了. 아, 걔 이름! 想起来了. 아, 걔 맞다. 걔 술 먹으면 걔 되는 애 걔 있잖아. 想起来了. 아, 걔 있잖아. 걔 1년 동안 팬가입 안 하네. 이렇게 쓸 때 생각났어 할 때 생각이 想이 起来了 일어났을 때 想起来了 라고 쓰면 돼요. 想起来了. 아, 현정페이 원래 이름 뭐였지? 봄용이 라고 생각났을 때 想起来了. 이 꼬마가 想起来了吗? 얘가 묻는 거 그럼 뭐예요? 你想起来了吗？想起来了吗？想起来了吗？想起来了吗？ <laughs> 想起来了吗？ 아, 걔 있잖아. 想起来了吗? 아, 이 노래 제목 뭐지? 아, 그거 있잖아. 아, 그거 있잖아. 얘가 그 묻는 질문이 이렇게 하고 지금 뭘 묻는 거예요? 想起来了吗？你想起来了吗？你想起来了吗? 이 꼬마의 말투를 번역해보세요. 想起来了吗? 도대체 누가 해줄까? 기억났니? 생각났니? 겠죠? 기억났니는 记起来了吗? 라고 해야 될 거고 지금은 생각할 상자를 써줘야 매너가 있는 거지. 내가 생각하다, 생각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想起来了吗? 생각났니? 라는 뜻이고요. 생각이 안 났으면 想不起来 라고 쓰면 돼요. 不起来 일어나지 않아. 想起来.想到了는 생각이 거기까지 미쳤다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이걸 딱 먹었어. 그러니까 이걸 먹고 나서 아, 이게 누구의 손맛인지 생각났어 하면 想起来了고요. 이걸 먹었더니 이걸 좋아하는 우리 할머니까지 생각났을 때 我想到了我奶奶喜欢这个. 내가 뭘 딱 먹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음식인지 음식 이름이 기억났으면 想起来了. 근데 <laughs> 혀가 어떻게 됐냐? <laughs> 지금 적절한 예지? 지금 내가 이 음식 이름이 떠오른 건 想起来了. 근데 이걸 먹었더니 이걸 좋아하는 우리 할머니까지 생각이 나요. 그러면 我想到了我的奶奶. 아, 이해됐어요? 이해됐습니까? 이걸 먹었더니 我想到了我奶奶 하면 우리 할머니까지 이걸 먹으니까 그 생각이 거기까지 미쳤어라고 할 때 想到了라고 써요. 明不明白?明不明白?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 바로 반응이 없으면 걱정돼. <laughs> 明不明白 됐고 谢谢. 알았다는 뜻이지요? 알겠다는 뜻이죠? 想到了는 그 뜻이고요. 想起来는 생각이 이렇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자, 근데 생각이 안 나. 그러면 想不起来,想不起来,想不起来 이건 무슨 뜻? 생각이 안 나. 예를 들면 이걸 아무리 먹어도 이게 무슨 커피인지 모르겠어. 아무리 배만 부르고 想不起来 생각이 안 나. 그리고 걔 이름이 뭐였는지 도저히 기억이 안 나. 걔 이름이 부산 아재였는지 대구 아재였는지 대전 아재였는지 생각이 안 나. 그럼 想不起来,想不起来. 지금 중국어예요. 日本語ですよ.想不起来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이거는 뭐예요? 아, 내가 방금 뭐 먹었더라? 我刚才吃啥呢?我刚才吃的啥? 요거는 어떨 때 써요? 요거는 그러면 자, 지금부터 퀴즈. 지금 요거는 어떨 때 써요? 아, 내가 지금 방금 내가 뭐 먹었더라? 할 땐 요 할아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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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외워요? 할아버지가 부르면 예 하고 대답하니까 예, 예예요. 我刚才吃的啥呀? 내가 방금 먹은 거 啥야 뭐야? 할 때는 这就是想不起来 생각이 안 난다 할 때 想不起来想不起来 라고 쓸 수 있고요. 只是想不起来而已。只是想不起来而已。爷爷想不起来. 근데 일반적으로 想不起는 뒤에 了 붙이지 않아요. 想不起来的 라고 써요. 想不起는 생각을 못 해냈기 때문에 완료할 수가 없어. 그래서 想不起来까지 쓰고 的를 써요. 슈프마님 선수네. 오, 선수 잘한다. 자, 只是想不起来而已。只是想不起来而已. 요거는 조금 고급져요. 어떻게 해석해요? 想不起来而已. 단지 생각이 나지 않을 뿐이에요. 그의 이름이 너무 많거든요. 너의 세 번째 연인 이름은 뭐야? 只是想不起来而已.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생각하다. 어쨌든 생각하는 게 소극적이든 어쨌든 지금까지 느낌이 어때요? 梦想,理想,幻想,想象.
이렇게 지금까지 모든 느낌들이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아, 이런 느낌이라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생각해야 돼. 왜냐하면 생각해야 能 해낼 수 있어요. 我想我能. 이거 약간 그 표어 같은 건데 我喜欢的一句话. 나는 我想, 나는 想 생각한다. 고로 我能. 이거 어떻게 번역해요? 我想我能. 이거 친구한테 뭔가 자존감을 주기 위해서 이 표현을 쓴다면 我想我能. 이거 무슨 뜻으로 어떻게 해석하면 제일 예쁠까요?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다. 그쵸? 你想你能. 생각대로 하시면 돼요. 생각하시면 결국은 다 이루어져요. 시간이 걸리는 건 사람마다 속도의 차이는 있지만 생각을 근데 안 하고 이렇게 접어버리면 끝장이지만 어쨌든 소극적이든 어떻든 梦想이든 幻想이든 想象이든 理想이든 그 네 개 그냥 일단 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은 理想이지만 언젠가는 그렇게 될 수 있고 지금 梦想이지만 될 수 있고 지금은 뭔가 판타지 같지만 환상이지만 그것도 이루어질 때도 있어요. 그리고 想象도 상상만 해왔는데 내가 파고다에서 강의를 하게 된 날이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람들 생각하게 되니까 想一下，大家想一下，你想你能. 자, 그러면 想 가지고 뭘 해야 될까요? 想 가지고 想想，大家想想. 그러면 그치, 운전면허 따르면 접수를 해야 돼. 누나 못 가지. 누나 못 가지. 화이팅! 으로 쓸 때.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이제 뭘 해야 될까요? 想想想想. 자, 要做什么?要做什么?大家想想. 쭉 작문해 보세요. 쭉 <laughs> 造句，对，写得好，造句 작문해 보세요. 자, 키보드를 들고 작문해 보세요. 무슨 생각해? 무슨 생각해? 당신의 이상형, 아, 당신의 이상은 무엇인가? 이거 안 알려줬구나. 理想型 쓰면 돼요. 理想型,理想型, 型, 大型, 이성이 맞다. 理想型. 자, 你想什么呢? 맞아. 방송을 보려면, 이거 누구지? 아까 못하겠다고 했던 사람? 아, 방송 처음 본다고 했던, 못하겠던 사람이 있었는데. 포기했구만. 在想什么? 한지라님 写得好， 파이리님 写得好，想什么?你在想什么? 생각하고 있어 라고 써야 되니까. 你想什么?你在想什么? 당신의 理想型은 무엇입니까? 你的理想型은 무엇입니까? 你的理想型是什么？你的理想型是什么？ 슈퍼마님 学了汉语多长时间？我想知道。我想知道 나는 알고 싶어요. 안 알려주시면 어쩔 수 없지만 我想知道。你在想什么？你的理想型是什么？ 슈퍼마님 얼마나 궁금했지? 你的理想型是什么？好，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 <laughs> 不想说。
<laughs> 好的好的，我听你的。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你在大学的时候上大学的时候专业就是中文系吗？你的理想型是什么？如果不想说的话就没有办法。不过我想知道你的专业是什么？你的梦想是什么？ 두 번째, 손마크님 잘하고 있어요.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你的꿈, 꿈이니까 梦想으로 바꿔 쓸게요. 你的梦想是什么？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你的梦想，理想、梦想、幻想，还有想象。你的梦想是什么？ 이것은 환타지야. 환 말고 환으로 바꿀게요. 이것은 환상이야. 这是幻想。你这是幻想，꿈 깨，不要做梦啊。 당신은 상상보다, 당신 상상보다 더 좋아요. 그럼 뭐뭐 보다, 比 너의 상상, 你的想象，比你的想象，比你的想象더 좋아요. 更好。比你的想象更好。比你的想象更好。 야, 그 사람 어때? 네 생각보다 훨씬 좋을걸? 네 상상보다 훨씬 훌륭해. 比你的想象更好。 페이 방송 어때? 比你的想象更好。 생각이 났어요? 생각이 일어났어요? 생각이 이렇게 발딱 일어났을 때 起来라고 써요. 생각이 발딱 일어났어요. 想이 일어났어요. 想 넘버링 좀 해주세요. 想起来了吗?想起来了吗?你想起来了吗? 생각났니? 아니요. 생각이 안 났어요. 앞에 아니요는 버릴게요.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안 났으니까 완료할 수가 없죠. 그래서 끝에 있는 了 대신에 的를 쓰는 게 더 듣기 좋아요. 생각이 안 나요. 안 났는데 뭘 잘했다고 了를 붙이지 않죠? 그래서 想不起来라고 쓰고요. 뭔가를 붙이고 싶어서 미치겠으면 想不起来的가 있으면 돼요. 想不起来的。想起来了吗？想不起来，想不起来的。 자, 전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일이에요. 오, 라인님 잘한다. 라인님도 내 쪼렙으로 알고 있는데. 잘하는데? 我想不起来呢。对，我想不起来的。对，想不起来。전 정말 생각을 해본 적도 없어요. 없어요. 没有。我没想到。我没想到。근데 진짜 못했으니까 我真没想到라고 쓰면 더 좋겠지요. 我真没想到。我真没想到。 그리고 마지막 거는 네 글자로 바꿔보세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할 수 있다. 我我我我我想我能。
我想,我能. 나는 생각한다. 나는 할 수 있다. 요게 想의 두 번째 용법이고요. 마지막 想은 더 쉬워요. 첫 번째 想은 뭐뭐 하고 싶다, 싶다. 두 번째 想은 뭐뭐 됐으면 싶다. 이거 사실 의미는 비슷하게, 그치? 꿈꾸고 이상 생각하고 환상을 생각하고 생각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생각은 생각이지만 생각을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한다는 공통점이 있었고요. 마지막 想도 끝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 11시니까.